아, 오늘 MY그린볕 활동하러 가야 되잖아. 이거 못 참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두 청소년 수련관 한번 가볼 거고요. 아침에 카메라를 못 켜서 우리 고양이 초코랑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초코 안녕. 초코야 안녕. 응? 응. 나가보겠습니다. 전 지금 밖에 나왔고요. 빨리 수련관으로 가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들어간다.
외국어 능력이랑 컴퓨터.
영수증이랑 차도 받았고.
저에게 마이그린볕이란 새로운 친구들과 만나서 같이 얘기하고 재미있는 활동도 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면서 내가 몰랐던 것을 알게 되고 배우면서 내 지식도 쌓을 수 있고 친구들과 얘기하고 소통하면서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이그린볕 활동이 끝나고 6시쯤 집에 와서 잠깐 있다가 저녁이 돼서 전 이제 자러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